안녕하세요. KOTRA LA IP데스크의 김바바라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미국 지재권 관련해서 유익한 정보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또 IP데스크의 최강동안 변호사님, 김윤정 변호사님 모시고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윤정 변호사입니다. <laughs>
<laughs> 저희는 이제 오늘 미국 지재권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한국 기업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 다른 지재권 종류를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상표란 무엇인지 어쩔 때는 이걸 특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작권이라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정확한 지재권 종류의 정의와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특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변호사님, 특허는 정확히 어떻게 정의되나요?
네, 제가 특허의 정의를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미국에서는 utility patent, 디자인, 그리고 plant patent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고 있는데요. Utility patent은 실용 특허라고 많이 부르고요. 새롭고 유용한 방법, 제조물, 화학 조성물 및 이들의 새롭고 유용한 개량을 그 대상으로 하고, 방법의 개념 중에 있는 이미 알고 있는 방법, 기계, 제조물, 화학 조성물의 새로운 용도의 발견을 포함합니다. 이것이 utility patent이고요. 디자인 patent, 이것은 제조 물품의 새롭고 독창적이고 장식적이고 실용성이 있는 형상 등의 그 외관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플랜트 특허는 현저하고 신규한 무성 번식 식물을 그 대상으로 하는데요. 특허를 받기 위해서는 유용하고 신규성이 있어야 되고 비자명성이 있어야 되는데요. 한 가지씩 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한국에서 기술 특허, 발명 특허 이렇게 많이 부르시고, 또 한국에서는 실용 신한이라는 것이 있어서 보통 특허는 20년인데 한국의 실용 신한은 10년이죠. 그리고 기준이 조금 낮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실용 신한은 존재하지 않고요. 발명 특허, 기술 특허로 불리는 그 utility patent, 여러분께서 흔히 아시는 기술에 대한 것들은 utility patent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술적인 어떠한 발명을 했다 그러면 보통 utility patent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디자인 patent은 한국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한국에는 디자인권이라고 해서 2D 디자인도 디자인권으로 보호를 하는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는 3D 제품의 외관 형상만이 디자인 특허에 포함이 되고 디자인권이 아닌 디자인 특허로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특허 조건이 그 정도를 충족해야만 디자인 특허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물 특허는 저희 기업들이 많이 사용하시지는 않지만 그 새로운 무성식물의 번식에 대한 그런 새로운 기술을 발명했을 때 획득하게 될 수 있는 그런 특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술에 관한 특허는 실용 특허에 들어가는 거고, 이제 제품의 3D 외관 이런 거는 디자인 특허로 보호가 되고, 좀 특화된 특허 종류인 식물 특허가 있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만약에 저희가 이제 애플과 삼성에서 많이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그 애플과 삼성의 전화기에서 외관은 디자인 특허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 그 속에 있는 기술은 기술 특허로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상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상표는 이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듣고 아는 지재권 종류이긴 한데 막상 정의를 하라고 그러면 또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상표의 정확한 정의 부탁드립니다.
네, 상표는 몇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상표가 뭔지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 인식에서 잘못된 부분들이 조금씩 있어서 그 부분은 짚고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상표는 등록된 상표를 특정한 지정 상품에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어떤 얘기냐면요. 내가 나 상표청에 상표 등록했어 라고 얘기를 하면 그 상표를 등록한 데에 따라서 지정 상품류와 판매하는 지정 상품이 배치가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만 내가 상표권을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타인이 나와 비슷한 상표를 전혀 다른 제품에 전혀 다른 지정 상품류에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타인은 해당 제품에 대해서는 독점적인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거고, 저는 내가 선택한 지정 상품에 대해서만 독점적인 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상표를 등록했다고 해서 모든 상품을 커버할 수는 없다는 점, 그 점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애플사의 제품을 보면은 어쩔 때는 사과 모양의 상표가 들어갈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그 애플사의 문자가 상표로 들어갈 때도 있는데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애플사의 사과 모양은 저희가 로고 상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APPLE 이렇게 wordmark를 저희가 또 나눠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로고와 wordmark가 결합된 상표도 물론 있을 수가 있는데요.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미국에서 어떤 상표를 사용해서 판매를 하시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로고를 많이 사용을 하신다면 로고 상표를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워드가 주가 된다 그러면 wordmark를 주로 해서 상표 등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만약에 변호사님, 우리 기업에서 이제 상표를 제품에 사용을 하실 때 좀 여러 다른 색깔로, 그러니까 패키징에 따라서 뭐 스타일에 따라서 변화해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 중에서 꼭 한 색깔을 고르셔서 등록을 하셔야 되나요?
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한 색깔을 고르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흑백 상표로 등록을 하시면 되세요. 흑백 상표로 등록을 하면 어떤 색깔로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모든 색깔에 대해서 상표권을 획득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그럴 경우에는 흑백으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흑백으로 등록을 하시면 모든 색깔이 가능한 거죠?
네네.
아, 네. 다음은 저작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작권은 특히나 요즘에 굉장히 민감한 지재권 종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저작권은 정확히 어떻게 정의가 되나요?
네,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작권자가 자신이 창작한 저작물 또는 창작물에 대해서 가지는 배타적인 권리를 말하는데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시, 소설, 음악, 영화 같은 것들이 저작권의 대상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사실은 우리 기업에서 만드시는 웹사이트의 description이라든지 아니면 팜플렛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작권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에서 그렇게 창작하신 웹사이트라든지 매뉴얼 같은 것이 있으시면요, 충분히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창작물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참 있으면 좋겠죠.
그렇죠.
그런데 저작권이 있는 그런 저작물에 대해서는요, 반드시 저작권자에게 연락을 하시고 저작권에 대한 라이센스를 받으신 후에 사용을 하실 것을 권유드릴게요.
네.
네.
그럼 지재권의 마지막 종류인 영업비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업비밀이 우리 기업에서 알고 계시면 굉장히 유용한 지재권의 한 종류라고 하는데요. 정확히 영업비밀이란 어떤 것이죠, 변호사님?
네, 영업비밀은 다른 지재권과는 조금 차이가 있고요. 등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요건들을 맞추었을 때 영업비밀이 성립이 되는 것이고요. 법원에서 영업비밀로 인정을 하였을 때 무단으로 유출한 직원이라든지 제3자들을 처벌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영업비밀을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 무단 유출을 시켰을 때 영업비밀을 위반이 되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우리 기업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제대로 된 영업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그 특허가 없더라도 영업비밀의 무단 유출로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영업비밀의 조건 그러면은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냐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경제적 value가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공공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웃기자고 하는 얘기긴 한데요. 코카콜라의 그 포뮬라, 만드는 그 포뮬라가 특허 등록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영업 비밀로 지키고 있는데요. 딱 아는 사람은 두 명밖에 없다고 하죠. 코카콜라 전체에서. 그래서 그 두 사람은 절대로 같이 여행을 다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두 분이 같은 여행에서 문제가 될 경우에는 그 영업 비밀, 그 코카콜라 포뮬라가 영원히 묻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요.
아. <laughs>
그만큼 영업 비밀을 중요한, 우리 기업에서 특허를 하시지 않는 이유가 가끔 있을 수가 있거든요. 특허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정보가 공개가 되는 거고요. 이 공개된 정보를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반면에 영업비밀은 우리 회사에서 이 영업비밀을 제대로만 지킨다면, 그리고 영업비밀의 그 비밀을 준수해야 되는 사람들이 무단 유출을 하지 않는다면, 제대로만 보호만 되면 평생 비밀로 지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요. 그런 의미에서 영업비밀을 많이 기업에서 활용을 하십니다.
그럼 우리 기업에서 전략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지재권 종류의 하나네요, 영업비밀은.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미국 지재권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미국 지재권 종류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관련해서 아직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시면은 항상 저희 KOTRA LA IP DESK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